학령인구 감소가 지속되면서 대학과 지방자치단체들이 외국인 유학생 유치로 해결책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외국인 유학생 지원 조례를 제정하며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지만, 광주는 아직 관련 조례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유학생들의 안정적인 정주 환경을 조성하고 유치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 통계에 따르면 광주 지역 외국인 유학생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령인구 감소로 인해 외국인 유학생을 중요한 대안으로 삼고 있는 상황. 해외 홍보 강화, 장학금 확대, 맞춤형 교육과정 개설 등 다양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차원에서도 외국인 유학생 유치와 정주 지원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유학생 유치는 단순히 대학 운영의 안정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인구 문제 해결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